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잠깐 어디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칼슨과 마메디아로프가 선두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어, 타타스틸체스 구 라운드에서 이 두 선수가 만나게 됐는데 어, 어떤 경기가, 경기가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슨이 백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디포로 시작됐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오프닝이 예상이 되죠. 이제 칼슨이 씨포에서 이제 퀸스 갬빗 쓸 거고, 그 다음에 지쓰리에서 어, 카탈란 오프닝으로 이제 전환을 시킬 거예요. 어, 칼슨이 월드 챔피언십 그때 이제 그 치르면서 이 카탈란 오프닝을 이제 주무기로 장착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걸 꽤 성공적으로 일단 좀 승점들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월드 챔피언십을 얼마큼 이제 열심히 준비했는가를 일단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뭐 지금까지 봤을 때는 한동안은 카탈란을 계속 쓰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면은 지금 상대들이 요 카탈란을 상대로 일단 좀 좋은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거는 이제 칼슨의 준비나 칼슨의 지금 오프닝이 좀 통한다, 이렇게 일단, 어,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기는 일단 나이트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디파이브 하니까 퀸스 갬빗 형태로 들어갑니다. 자, 이식스로 일단 퀸스 갬빗 거절을 하니까, 자, 지쓰리 하면서 이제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하려고 하죠. 자, 전형적인 이제 카탈란 오프닝인데 여기서 마메디아로프는 상대 폰을 잡아냅니다. 자, 폰을 잡았다는 거는 이제 이 대각선을 상대에게 열어주겠다는 건데, 근데 이제 많은 경우 그 top grandmaster에서는 이 상대 폰을 잡는 선택을 많이 해요. 왜냐면 그 카탈란 오프닝도 흑이 그러니까 이걸 잡지 않고 씨식스 해서 일단 요 대각선 막고, 그 다음 뭐 비식스 해가지고 비숍 뭐 에이식스라든지 비세븐 전개하면서 이런 식으로 풀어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백한테 이제 근선 그 주도권이 계속 넘어갑니다. 자, 그거는 이제 흑 입장에서 뭔가 반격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좀 끌려다니게 되는, 자, 그런 일단 상황이 되니까 이제 top grandmaster 레벨에서는 이제 상대가 카탈란 들어간다 이러면 이제 잡는 선택을 많이 하죠. 그 이제 체스 그 격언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체스, 체스에 있는 그 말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상대의 희생 플레이, 그러니까 갬빗을 포함한 희생 플레이를 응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잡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가 요 폰 내주면서 기물 활동성 가지려고 하니까 곧장 이 폰을 잡아내는, 자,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서로 간의 불균형이 확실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백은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해서 이 기물의 활동성을 이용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될 테고, 이제 흑은 여기서 잡은 일단 폰을 지키면서 이 퀸사이드 쪽에 사 대 이의 폰 우위를 살려서 이제 후에, 어, 좀 이 기물 우위를 좀 살려서 경기를 풀어가는, 자, 그런 형태로 일단 가닥을 잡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요런데, 근데 이게 좀 여러 가지 요소들이 더 들어가죠. 왜냐면은 이제 비숍이 배치되고 나면은 흑이 이 폰을 지키는 과정에 이 퀸사이드 기물들이 많이 묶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퀸사이드 기물들이 좀 이제 전개가 좀 더디게 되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백이 계속 압박을 할 거예요. 게다가 여기 있는 폰도 생각보다 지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백이 이제 뭐 비쓰리라든지 에이포라든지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서 이 폰 구조를 그 부시려고 할 거거든요. 일단 그걸 막아내는 일단 과정도 필요하고, 게다가 지금 백한테는 이포라고 하는, 지금 뭐 당장은 안 되겠지만 뭐 나이트가 나온다거나 퀸이 씨투 배치되고 나면 이제 이포로 올라가서 또 이제 중앙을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효과도 생깁니다.
게다가 이제 퀸이 씨 투 칸 배치되고 나면 뭐 나이트 지 파이브 가면서 이 킹사이드 공격으로 어, 전환을 한다거나 이런 플레이도 또 가능하니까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는 그런 오프닝이에요. 그러니까 카탈란이 그러니까 상대가 잘 모른다고 했을 때는 좀 이제 어, 좀 공략할 수 있는 요소가 좀 많은, 자, 그런 오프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오프닝에 무슨 난이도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근데 이거는 조금 자칫 잘못하면은 어, 좀 크게 이제 망할 수 있으니까 좀 까다로운 오프닝이다 정도로 좀, 어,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비숍이 지 투 칸 배치되면서 긴 대각선을 확보를 했고요. 자, 비숍이 곧장 나와서 상대 킹을 체크를 합니다. 자, 비숍이 배치가 됐고요. 이거를 에이 파이브로 지켰어요. 이거 상대가 잡았을 때 이 퀸사이드 쪽, 어, 공간 우위를 전부 이제 일단 차지를 하고, 게다가 지금 세미 오픈 에이 파이브를 확보를 하겠다라는, 자, 그런 생각이죠. 자, 그러니까 칼슨도 이걸 잡아주지 않았고요. 자, 곧장 캐슬링하고 들어갑니다. 자, 흑도 똑같이 캐슬링을 해요. 지금 백 입장에서 에이 쓰리로 이걸 쫓아낼 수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백폰의 그 활동성이 조금 이제 줄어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후에 상대가 뭐 비 파이브 했을 때 백은 이제 에이 포라든지 이렇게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에이 쓰리를 했다는 거는 이제 한 수를 조금, 어, 좀 낭비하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칼슨도 이 긴장을 유지한 채로 그냥, 어, 폰을, 어, 이제 가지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이 이 쓰리를 선택하는데 요거는 이제 한 타임 쉬고 간다, 이렇게 일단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디 포에 대한 압박이 없는데 지금 비숍이 있기 때문에 퀸이 요걸 이제 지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요런 부분 때문에 좀 먼저 지키고 하는, 자, 그런, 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이 파이브 또 못 가는, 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지키고 간다, 일단 볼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의 수를 보고 거기에 좀 맞춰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룩이 에이 식스로 올라와요. 자, 요거는 이제 비숍의 대각선에서 빠져나가면서 일단 룩이 이 측면에서 좀 이제 활동을 하겠다, 자, 그런 일단 의지를 보여줬고요. 자, 퀸이 배치되면서 이제 씨 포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자, 이러면은 흑은 이걸 지켜야겠죠? 지금 이걸 잡았는데 이거를 그냥 고, 고스란히 내준다? 이렇게 되면 백이 중앙도 잡고 이 비숍의 활동성도 갖게 되는, 어, 일단은 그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일단 요 폰은 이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비 파이브로 일단 폰을 지키고요. 자, 에이 포가 올라오면서 이거를 부시려고 하죠. 지금 이걸 잡아주게 되면은 일단 폰들이 전부 다 갈라지면서 이거는 지금 폰도 잡히고 여기는 에이 포, 그 다음에 에이 파이브 폰까지도 좀 안전하지 않은, 자, 그런 상황이 돼요. 자, 그러니까 씨 식스로 일단 폰을 지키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트까지 데려와서 <laughs> 비 파이브를 공격을 하죠. 그러니까 백의 그 기물 활동성 우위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상대를 계속 압박하면서 뭔가 수들을 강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비 파이브에 벌써 지금 두 개로 압박을 걸어줬고요. 지금도 폰으로 잡는 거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안 될 테고, 지금 이쪽에 수비를 또 추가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지금 한 가지 짚어드리면 흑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걸 백이 이제 C폰을 잡게 되면은 이제 semi-open B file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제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요소도 생기고, 게다가 지금 백의 중앙이 강화가 됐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포로 올라가면서 백이 이제 공간 우위를 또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 퀸사이드 쪽에서 폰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폰 구조를 좀 결정할 수 있는 그 결정권을 백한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폰을 잡는 것도 안 되고요. 이러면 폰 구조 완전히 망가지죠. 그렇다고 폰을 전진하는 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폰도 잡히고 그 뒤에 있는 이제 씨 포 폰도 잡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흑은 이제 그대로 이제 폰 구조를 이제 버티면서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이제 백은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뭐 이제 룩을 배치해고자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원하는 타이밍에 뭐 세미 오픈 그 A file을 열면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니까 흑은 여기서 일단은 상대의 선택권을 그 이제 기다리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백이 뭐 중앙과 킹사이드 쪽 작업하는 걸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거는 완전히 주도권이 넘어간다라는 뜻이기도 하니까 지금 나이트를 잡는 게 별로 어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룩이 비 식스 배치되면서 일단 폰을 한 번 더 수비를 해줬고요. 자, 백은 이 포로 올라갑니다. 자, 백이 벌써 중앙에 일단 공간을 잡는 모습이고, 여기서 이제 마메디아로프가 비숍을 뒤로 빼면서 어, 상대에게 폰을 일단 돌려줘요. 자, 어떤 폰을 돌려준 거냐면 여기는 에이 파이브 폰을 돌려준 겁니다. 여기서 지금 백이 폰을 교환하고 지금 나이트가 있으니까 폰으로 되잡아야 될 테고, 이렇게 되면 지금 폰 하나를 일단 회수할 수 있긴 한데, 근데 칼슨은 그것보다 더 큰 거를 원했어요. 일단 여기서 어, 상대가 돌려준 폰을 일단 잡지 않고, 자, 곧장 폰이 이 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합니다. 자, 나이트가 디 파이브 칸에 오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백한테 좀 전술의 기회가 좀 생겨나거든요. 자, 칼슨이 비 파이브 칸에서 폰을 한번 교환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를 교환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에이 파이브 칸에서 이제 백이 비숍으로 요 폰을 잡아내고 이제 핀을 좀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퀸으로 잡는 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 카탈란 오프닝에서 이제 종종 나오는 전술인 나이트 지 파이브에 당해서 요거는 이제 흑이 경기를 패배하게 됩니다. 자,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과 지금 퀸에 대한 공격이 동시에 있으니까 요걸 일단 막아낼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이제 퀸이 잡히면서 요건 이제 백이 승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폰을 되잡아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어, 백이 비숍을 이용해서 에이 파이브 폰을 일단 회수하면서 일단 핀을 이용해서 이 룩과 비숍 교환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요거는 마메디아로프가 어느 정도, 어, 좀 유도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경기 끝나고 나서 칼슨도 그러니까 마메디아로프 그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이 교환 희생을 어느 정도 좀, 어, 예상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메디아로프가 그 이제 티그란 페트로시안 이후로 그러니까 교환 희생을 가장 잘 활용하는 자, 그런 선수라고 잘 알려져 있어요. 제가 예전에 경기 그 분석한 것도 있는데 그냥 룩과 비숍을 생으로 희생하고 나서, 어, 경기를 승리한 자, 그런 플레이도 많이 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룩과 비숍을, 어, 이제 좀 일부러 교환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여기서 그 흑이 좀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백이 지금 비 파이브 폰을 일단 잡았을 때, 자, 나이트가 비포로 이렇게 사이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나이트 교환도 피하면서 이 에이 파이브 칸에 대한 요 그 뭐죠? 비숍의 공격을 이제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지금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일단 회수하게 되면은 이제 백이 에이 파이브 폰을 일단은 회수할 수 있다 그래도 앞서 일단 흑이 폰을 하나 일단 잡아놓은 상황이니까 요거는 뭐 크게 일단 문제가 되진 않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백한테 좀 공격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퀸이 이포로 가고요. 자, 흑이 지금 비 파이브 폰을 잡게 되면은 퀸이 지포를 경유했다가 나이트 이포 따라 들어오고 나이트 지 파이브까지 오게 되면 지금 비숍과 이제 다른 이제 킹사이드 기물들을 이용해가지고 상대의 이 킹에 대한 압박을 할 수 있는 요런 플레이가 생겨납니다. 게다가 지금 백은 이제 에이 파이브 폰을 일단, 어, 회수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러니까 마메디아로프는 좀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위해서, 그러니까 좀 더 이제 불균형 있는 상황을 원해서 일단 여기서 이제 상대 나이트 교환을 받아들이고 이제 룩과, 어, 이제 비숍 교환을 일단 좀 허용했다. 이렇게 일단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생으로 그냥 기물을 잃었다가 아니라 흑도 좀 얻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자, 곧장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비숍을 때리고요. 그 다음 퀸까지도 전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으로 기물을 잃었다기보다는 이 두 가지 기물을 일단 앞으로 끌어낼 수 있는, 자, 그런 효과를 봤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게다가 지금 퀸사이드 쪽에서 이 대 일의 요 우위가 있거든요. 요걸 바탕으로 이제 그 이제, 어, 통과한 폰을 만들게 되면은 이거는 흑도 좀 해볼 수 있는, 그러니까 충분한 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흑은 또 비숍상이라고 하는 또 이점도 있으니까 요걸 또 살려가지고 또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죠. 어, 칼슨은 룩을 에이에이 칸 배치해서 지금 오픈 파일에서 룩을 doubling 하려는, 자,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룩 교환이 어느 정도 강제가 되죠. 그러니까 기물 우위에서 앞서고 있는 쪽에서는 일단 큰 기물들을 교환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퀸이라든지, 그러니까 룩을 교환하게 되면 상대에 가지고 있는 그 체스에서 이제 다이나믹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러니까 좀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뭔가 변수를 창-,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이제 없앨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룩이 일단 침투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마메디아로프가 에이치 식스로 일단 한 타임 쉬고 갑니다. 자, 근데 이게 뭐 후분석이긴 하지만 이 한 타임 쉬고 갔던 것이 뭔가 좀 주도권을 백한테 완전히 넘겨주게 되는, 자, 그런 결과가 됐던 것 같아요. 지금 흑이 좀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을 잠깐 좀 살펴보면 지금 디포 폰을 잡고 싶거든요. 근데 요걸 이제 잡게 되면은 이 이제 좀 강제 수순으로 진행되는 그 결과 끝에 요건 좀 백이 유리하게 좀 끝나게 됩니다. 어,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 자, 백이 나이트를 잡을 거예요. 그럼 이제 퀸이 잡으면서 일단 디 파일에 좀 노출이 되고요. 자, 백의 룩이 디원에 오게 되면은 지금 비숍과 연계해서 디 파이브 폰을 잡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은 요걸 일단 빠져나가야 되는데 일단 고스란히 내줄 수는 없으니까 요 폰을 잡으면서 피해야 될 테고, 이러면 룩이 들어오면서 퀸과 여기 있는, 어, 비 파이브 폰을 위협을 합니다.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지금 비 파이브 폰을 지키면서 퀸까지 같이 지켜야 되니까 지금 체크 넣으면서 얘가 지금 다시 비포로 빠져나가야 되고요. 지금 뭐 비숍이 이제 맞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룩이 비에잇 칸 오면서 일단 비파이브에 공격하고, 어, 이 퀸사이드 쪽, 그러니까 흑이 가지고 있던, 어, 뭔가 좀 불균형의 우위라고 했었던 이 퀸사이드 쪽 우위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 백이 완전히 잡아가는, 자, 그런 그림이고, 그리고 이제 체크를 했을 때 이 비숍 핀을 이용해가지고 비숍이 에이치 쓰리 들어오는 것도 안 통해요, 지금은. 그러니까 룩 교환부터 일단 체크 당하면서 일단 만들어질 거고, 자, 퀸이 이 투 칸 딱 오게 되면은 비숍도 지키고요, 퀸 교환까지도 요청하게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깔끔하게, 어, 룩 대 비숍 싸움이 이제 다 완-, 완성이 되는 거고, 요거는, 어, 이제 백이 좀 이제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요 폰을 잡고 싶은데, 근데 지금은 요걸 잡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근데 지금 에이치 식스를 하지 않고 비숍을 이 식스 칸 이렇게 배치하고 나면은 요 폰을 잡을 기회가 생기거든요. 왜냐면 앞서 지금 이게 안 됐던 이유가 룩 디 원에 지금 폰이 잡히는 요 문제 때문에 안 됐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비숍이 이 식스 칸 일단 오게 되면은 일단 폰도 지키고 일단 여기를 지금 압박하면서 이후에는 지금 비 포 연계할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어, 힘이 좀 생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에이치 식스를 하면서 일단 그 기회를 놓치게 됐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의 룩이 doubling 되는, 자, 그런 결과가 생깁니다. 자, 지금은 뭐 큰 변화가 생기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포지션에 지금 큰 변화가 생기지 않았으니까 여전히, 어, 흑이 요 폰을 잡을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뒤늦게 비숍이, 어, 이 식스 칸 배치되면서 일단 폰을 지키는데, 이렇게 되면은 퀸이 디 원에 와서 여기 있는 디 포 폰을 지킬 수가 있죠. 그러니까 룩이 좀 마법처럼 에이 원 칸으로 이동하는 결과를 낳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치 식스 요게 그 백 랭크에서 이 킹을 좀 그러니까 안전하게, 그러니까 킹이 도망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긴 하는데, 근데 이제 상대한테 좀 수를 넘겨줬다고 하는 부분에서 조금, 어, 좀 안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흑은 비 포로 이제 확장을 시도합니다. 지금 퀸사이드 쪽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우위를 살려서 일단 passed pawn을 만들려는 모습이고요. 자, 비 쓰리로 칼슨이 곧장 이걸 막아 세워요. 지금 교환이 되고 나면은, 어, 백이 이제 퀸으로 요 폰을 잡을 거예요. 지금 디 포 폰에 걸려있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룩이 에이 식스 와가지고 퀸을 한번 때리고요. 그럼 퀸이 더 이상 이 대각선에서 있지 못하게 되고, 이러면 이제 비 쓰리 폰 잡아내고 이후에는, 어, 이제 오픈 파일 또 이용해서 이거는, 어, 백이 경기를 잡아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국 폰을 전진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칼슨이 룩 에이 식스로 퀸 한번 몰아내고 나이트를 기동하죠. 나이트가 이 원으로 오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씨 투 배치되면서 이 통과한 폰도 맞고 그 뒤에 있는 이제 폰까지도 압박을 해줄 수 있고, 아니면 나이트가 이제 디 쓰리 와서 뭐 이제 씨 파이브라든지 이 파이브 칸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기동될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기회를 잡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메디아로프가 굉장히 답답하게 돼버렸죠. 왜냐면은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던 통과한 폰은 완전히 저지를 당해버렸고, 게다가 지금 백이 오픈 파일도 잡고 있고 또 기물 우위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이제, 어, 답답한 상황이 된 건데, 자, 그래서 에프 식스로 뭔가 좀 절박한 마음에 기회를 찾으려고 합니다. 뭔가 F 파일 열고 지금 이쪽에서 좀 공격을 해보려는 의지인데, 자, 근데 이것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나이트가 디 쓰리 오면서, 자, 곧장, 어, 지금 이 파이브 일단은 폰을 수비를 해줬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폰이 전진하면서 비숍이 안 지켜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지금 이 디포 폰을 잡게 되면은 그러니까 나이트가 와서 일시적으로 수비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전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요. 자, 곧장 룩으로 비숍을 잡게 되면 결국 이 대각선에서 이 비숍한테 핀에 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이제 흑이 또 김을 하나 잃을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자, 이후에는 지금 나이트가 오면서 또 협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나이트가 또 잡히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은, 어, 상대 폰을 잡을 수가 없고 또 이제 핀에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 나이트도 좀 쉽사리 움직일 수 없는데, 자, 폰을 잡으니까 나이트가 올라와서 자, 이쪽에다가 일단 상대를 두드립니다. 자, 나이트가 교환을 하지만 여기는 나이트를 잡지 않고 뒤에 있는 비숍을 잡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디 파이브 폰까지도 일단은, 어, 이제 문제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이 카탈란 비숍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초반에 지 투 칸에 배치되는. 근데 이 카탈란 비숍이, 어, 결국에는 일단 이 대각선을 일단 좀 효과적으로 공략하면서 일단은 폰을 공격하게 되는 자, 그런 일단 상황이 됐네요. 자, 마지막 기회로 일단은 씨 투 칸 전진을 하지만 칼슨이 퀸을 이 원 칸 배치하면서 일단은 나이트와 비숍 그 뒤까지 위협하고, 어, 경기를 따내게 되죠. 어, 지금은 사실 흑이 뭔가 마땅히 해볼 만한 자, 그런 수가 좀 없긴 해요. 왜냐면 지금 나이트가 뒤쪽으로 도망가서 빠진다. 이렇게 되면은 그냥 비숍한테 디 파이브 폰 잡히면서 지금 나이트도 공격에 당하고 지금 여기 discovered attack까지도 있거든요. 자, 이건 도저히 흑이 막아낼 수 없는 상황이고, 자, 그래서 일단 씨 투로 일단 상대 퀸을 공격을 하지만 자, 퀸이 이 원에 빠지게 되면 지금 나이트도 문제죠. 그 다음 디 파이브 폰도 문제죠. 나이트가 빠지게 되면 뒤에 있는 이제 비숍까지도 일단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여기서 이제 마메디아로프가 어, 경기를, 어, 포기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아, 칼슨의 카탈란은 진짜 좀 무시무시하구나. 그러니까 카탈란이 그 이제 두보프가 진짜 많이 쓰는 걸로 또 유명했거든요. 근데 이제 칼슨이 두보프랑 또 오랜 작업을 하면서 뭔가 두 선수가 좀 닮아가게 된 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구 라운드 승리로 일단 칼슨이 어, 단독 그 이제 선두를 달리게 됐고, 자, 그리고 아니시 기리가 어느샌가 쫓아와서 지금 칼슨을 이제 턱 밑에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기리도 지금 이번 대회 칼슨에게 진 것 빼고는 지금은 사 승을 또 기록하면서 지금 굉장히 또 잘하고 있거든요. 자, 과연 이후, 어, 이제 선두 경쟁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네요. 어, 제가 지난 주말에 가지고 감기 몸살에 또 이제 소화불량까지 겹쳐서 진짜 고생을 했는데, 아, 진짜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씨가 좀 추운데 여러분도 건강, 어, 이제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어, 재밌게 보셨다면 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라운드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